여기서 녹턴님이 먼저 채팅을 치셨어요. 무슨 주말 랭은 이래서 하면 안 된다니.
<laughs> 저 말레는 이래서 하면 안 된다.
뭐.
<laughs> 백핑 개반치키네. 아, 4분 15초에 라인을 같이 밀었어야 했다 아니다로 문철 찾아오셨습니다, 여러분들. 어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녹턴의 뒤책에 들어가주면서, 아, 이거죠? 라인을, 아, 녹턴 형님이, 아, <laughs> 신드라가, 아이고, 신드라가 대가리에 백핑을 몇 개를 찍은 다음에 가만히 서 있는 걸 보니 채팅으로 그냥 꺼지셈 님 뭐함? 이런 채팅이 오고 갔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참 애매하죠. 이런 거는 이건 좀 애매하다고 보긴 합니다. 애매하긴 하지만 갱킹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백핑 개반치키네. 아, 이거는 슬프지만 라인을 밀면 안 된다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왜 그러냐면 라인 일단 당겨져요. 첫 번째 이유는 당겨집니다. 웨이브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당겨지고, 그리고 녹턴이 아래쪽 정글에서 올리면서 바이게랑 시야를 따놨어요. 헤카림에 대한 뭔가 위험도? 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도 좀 낮고요. 그리고 어차피 위로 올릴 거잖아. 이거 먹을 거잖아. 그럼 사실 헤카림한테 갱당할 이유도 없고, 이전에 어디 있는지는 제가 체크를 안 하긴 했지만 그냥 뭐 어디에 있든 뭐 죽을 것 같지도 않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신드라가 텔이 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이 웨이브 받아먹고 복귀 알아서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무시하고 자기 할 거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녹턴님은 여기서 미드에서 시간을 쓰면은 오히려 역턴이 잡히기 때문에 미드에서 같이 시간을 쓰면 안 돼요. 기본적으로 라인을 이때 밀어줘야 될 때는 내가 보통 지금 이 상황이랑 비슷해요. 라인이 안 좋을 때, 여기서 신드라 자력으로 라인을 못 박을 때는 밀어줘야 되는데 지금이 당겨지는 웨이브죠. 근데 그럼 당겨졌을 때 우리가 다이브를 당하는지 아니면 신드라가 집타임 잡기 어려운지 그런 걸 확인해 봐야 되는데, 신드라 텔 있고 다이브 위험 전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안 건드리는 게 맞기는 합니다. 저였어도 그냥 안 건드렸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윗바위에 기싸움을 해야 된다. 그럼 밀어야 돼요. 근데 신드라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죠. 이건 줘야죠. 신드라가 만약에 피가 동일해 오리아나랑. 그럼 밀어야 돼요. 그럼 밀고 내가 윗바위에 기싸움을 해야 되니까 헤카림이랑 미드가 선push를 넣고 신드라가 올려줘야 돼서 여기서 힘을 좀 붙여줘야 되니까 그럴 때는 같이 밀어도 좋습니다. 근데 그런 거 외에는 전혀 밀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까지 카문철이고요. 판결은 끝났습니다. 뭐 질문하고 싶은 거 있으면 질문하셔도 돼요.
아, 저게 헤카림이 1레벨에 카정을 들어왔거든요.
네.
칼부 카정을 들어와서 헤카림이 그 개피가 돼서 나가요.
네.
그래서 그 아래 바위게 쪽에 없는 게 저게 보이잖아요.
네.
그래서 헤카림 위치는 약간 어느 정도 특정되거든요.
윗동선일 것 같다?
예, 지금 블루 쪽에 있는 거.
위.
그리고 지금 신드라가 저 뭐야 자력으로 오리아나한테 그 너무 두드려 맞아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컨디션인 것 같아서, 예, 그래서 민 거거든요.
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한 해소는 안 되는데요. 그냥 받아 먹으면 되겠죠? 신드라는 다이브 당할 것도 아니고. 말씀하신 대로.
그러니까 1레벨에 헤카림이 들어와서 이게 집을 귀환을 탔잖아요.
네.
그래서 집 갔다가 아래 동선부터 쭉 올라오면은 지금 시간에 대충 저 정도란 말이에요.
네.
그러면 바위게 쪽 싸움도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라인을 같이 밀고 바위게 싸움을 보겠다고? 신드라 2P로? 안 되죠, 안 되죠. 오리아나는 텔이 있으니까?
아니, 텔이 있으니까. 네, 근데 그리고 원래 그냥 갈라 했는데 오리아나가 다시 그 점멸로 빠진 다음에 다시 그 라인으로 돌아오더라고요.
텔 타면 늦죠. 신드라가 여기서 라인을 같이 민 다음에 텔 타면은 헤카림은 이미 블루 먹고 바위게 다 먹는데? 그 시간에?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. 녹턴은 미드에서 이렇게 라인 클리어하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? 이 시간이 아깝다고. 이 시간엔 빨리 뭐 캠프 한 개 더 먹거나 그래야 된다고.
그
신드라도 마찬가지로 나눠 먹으면 안 좋아. 경험치. 그냥 혼자 받아 먹는 게 좋지.
이제 저도 말씀드려도 될까요? 이거 그냥 솔직히 애초에 이거 녹턴님이 갱 오시기 전에 집 갔다가 텔을 찍으려고 했는데 약간 좀 아다리가 잘 맞게 좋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각에서 플래시 빼고 그냥 기분 좋은 라인도 땡겨지고 집 갔다 텔 찍고 오면 기분 좋은 상황인데 갑자기 라인 이렇게 밀려고 하셔가지고 아 그래 좀 백핑 찍고 멈춰 있었던 거는 채팅 치고 있었던 건 아니고요. 좀 당황해가지고
<laughs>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백핑 찍는데도 계속 이렇게 상황을 반대로 가지고 가시려고 하셔가지고
누가 봐도 채팅을 치는 뭐 액션이었는데, 채팅을 안 치셨다니. 롤악기가 아니시군요.
여기서 녹턴님이 먼저 채팅을 치셨어요. 무슨 주말 랭은 이래서 하면 안 된다느니 뭐
<laughs> 저 말레는 이래서 하면 안 된다. 아, 우리
이게 근데 저는 집을 가고 싶었던 이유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헤카림이 1렙에 여기 칼날부리 카정을 들어와서 그거를 이제 헤카림이 먹으면서 정글이 살짝 조금 불편하게 된 상황이었거든요.
네. 네. 오케이.
근데 여기서 이제 바로 붙었는데 헤카림 유체화쓰고 빠지길래 그냥 저 미드로 붙으면서 이제 라인 경험치 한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손해보고 그래서 그냥 좀 천천히 땡기면서 애초에 오리아나 라인전 이기려고 한 것도 아니고 선제 공격 들고 후반 보려고 한 거라서 하고 싶었는데 라인 미셔가지고.
오케이. 그래서 미드 입장에서는 조금 서운할 법 하긴 하네요. 근데 물론
예, 그만.
근데 제가 생각할 때 신드라 오리 구도는 조금 초반에는 신드라가 유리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
예, 근데 제가 스킬을 좀 초반에 잘못 맞춰가지고.
요거는 약간 그 스킬 맞추고 피하는 상성이라서.
그리고 이게 완전히 이제 라인 같이 밀면 완전 답이 없었던 상황인 게 이게 대포 라인인데다가 4레벨 신드라랑 3레벨 녹턴이 스킬까지 쓴 다음이라 가지고 밀고 다음 라인이 걸치는 라인이더라고요.
네. 아, 그런 거, 예, 이건 하면 안 돼요. 예, 저 뭐 말씀도 드렸지만 여기까지만 하는 거예요. 딱 플래시만. 근데 얘가 플래시를 아끼려고 하면은 이제 좀 피를 많이 갈거나 딸깍도 보는 건데, 그렇게 만약에 피를 예,
네, 플래시만. 예, 만약에 그렇게 됐으면은 라인 밀면서 그냥 바위게 쪽 같이 올라갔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.
맞아요. 그렇게 상황적으로 유동적으로 계속 바뀌는 게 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면 되는데, 녹턴님이 여기서 이제 Q를 일로 뻗는 게 아니라 칼라불이나 바이게 쪽으로 좀 눈치 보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이걸 경험치 같이 먹는 거 되게 불편한 거예요, 사실. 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혼자 먹으면 100인데 둘이서 먹으면 50, 50이 아니에요. 둘이서 먹으면 40, 40이에요. 개손해예요, 그냥. 아쉽지만 주말 롤이니까.
저 신드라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도 그냥 두는 게 맞는 거예요?
신드라 텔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 그 텔 타는 동안 라인 손해를 안 보나요?
아, 그거 받아 먹어야죠. 알아서.
그냥 타워 끼고요?
아, 그렇죠.
타워에 몇 마리 녹아도 그냥
안 녹죠, 안 녹죠. 왜 녹아? CS를 뭐 놓칠 순 있어도 경험치를 절대 놓치진 않죠.
아 그냥 타워에 박혀도 그냥.
네. 네, 여기서 이제 타워 두는 거예요. 본인이 칼라불이 먹고 아래쪽 시야 열어줬으니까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더 디테일 살리자면, 안전하게 할 거면은 칼라불이 먹으면서 윗바위게 헤카림 체크하던지. 왜냐면 top 라인전 뭐 이기고 있으니까. 뭐 그렇게 좀 힘을 상체에 실을 거면 그렇게 해도 되고, 머리만 맞대는 식으로 시간 그거 하는 식으로. 아니면은 내가 좀 더 뭔가 캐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이쪽에서 집 잡으면서 바로 아래로 쏴. 바로 아래로 쏘면서 bottom gank 찌르세요. 그러면은 헤카림 없는 턴에 2대3 가능하잖아. bottom에서 파이크 점멸도 있고 호응도 가능한데. 그래서 여기까지 예. <laughs> 신드라님의 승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주말롤의 신드라님 승리하셨습니다.
네, 그 시간 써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I love everything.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. My world's so bright, it's hard to breathe, but that's alright. Hush.